이제 음, ICU 퇴사를 앞두고 계신 선생님께서 이제 좋았었던 기억도 있고 이제 물론 힘들었던 게 너무 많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와중에 좀 좋았던 거나 좀 그래도 그 이만큼 버틸 수 있었던 힘 같은 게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음, 우선 동기들이 사실 어, 되게 힘이 많이 되고요. 다니면서 도움도 많이 되고, 어, 이제 서로 막 이제 혼났던 거 이런 것들 이제 동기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면 이제 뭐 같은 걸로 안 혼날 수 있고, 또 어느 정도 병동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좀 파악이 안 됐을 때 그런 것들도 좀 동기끼리 이야기하면서 적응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어, 타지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또 듀티가 좀 빡빡하고 이러니까 사실 오프 때 동기들 말고는 누구를 이렇게 시간 내서 만나기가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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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그럴 때 오프 맞는 동기들끼리 만나서 밥 먹고 이야기하고 이런 것만으로도 되게 어, 좀 스트레스가 많이 어, 풀 수 있었고, 어, 저희 부서는 사실 그 남자 간호사 비율이 제가 일할 때는 십 퍼센트 이상 됐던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, 음,
십 퍼센트?
음.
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됐던 것 같아요.
십, 어, 십오, 십오 됐던 것 같아요.
어, 특히나 제 또래 에, 간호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어, 되게 좋았어요. 되게 항상 왜 우리 앞뒤로 만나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일할 때는 내 뒤로 어떤 선생님이 들어와서 내 인계를 받느냐.
그렇죠. 음, 제일 중요하지.
근데 아무래도 사실 남자 선생님이 제 뒤로 와서 인계를 받을 때 되게 마음이 편했어요. 그렇다고 뭐 일을 뭐 대충 해놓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조금 그래도 좀 마음 편하게 내가 조금 실수를 했더라도 인계를 주고 어, 하고 가겠다.
음,
뭐 이런 그런 것도 되게 좀 음, 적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고요.
음,
그리고 또 아무래도 남자가 좀 수가 적다 보니까 어, 조금 수선생님도 조금 연차가 높은 남자 선생님들이 남자 간호사들이 조금 잘 적응, 이 조직에 좀 잘 적응할 수 있게 조금 뭐 분기별로 애들을 조금 이렇게 잘 챙겨라 그런 게 있으셨나 봐요.
음, 음,
그래서 어, 선생님들이 뭐 가끔씩은 제 동기랑 불러서 이제 밥을 사주면서 뭐 힘든 게 있나 이렇게 뭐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뭐 적응하는 팁 같은 것도 좀 주고 이런 게 되게 어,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 다음에는 이제 많이 힘들게 근무를 하시면서 환경도 너무 열악한 걸 저도 알잖아요.
그쵸.
이제 맨날 이제 막 허리 아프게 이제 환자 포지션 체인지도 이제 두 시간, 세 시간마다 해야 되고 최소.
맞아요.
그다음에 뭐 이제 똥오줌 이제 대변 당연히 그런 다음에 이제 또 균 같은 것도 많은 환경이었고요. 그래서 좀 많이 힘든 환경에서 일을 하셨고, 뭐 물론 병동도 다 많이 힘들겠지만은 또 많이 특수한 또 상황에서 일을 하셨는데, 어, 두 가지를 중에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어떨, 어떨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힘들죠, 병동도.
힘들어도 오래 버틴다. 아니면은 아니다. 다른 길을 찾아서 좀 더 수월하게 나의 워라밸을 좀 찾겠다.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사실 이 질문은 너무 졸업을 앞둔 후배들한테도 많이 듣고 주위 동기들끼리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 어, 뭐 답이 뭔지는 사실 정확히 모르겠어요. 어떤 게 맞다고 사실 딱 단정을 지을 수는 없긴 한데 그 본인의 본인을 잘 파악하고 있으면 이 질문은 사실 어, 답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저는 입사할 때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. 이왕 내가 이제 시작한 일이고, 어쨌든 내가 사 년을 고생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입사, 입사한 첫 직장이니까 내가 타의에 의해서 그만두는
음,
경우는 만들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해볼 만큼 해보고, 어, 정말 다른 요인이 너무 일이 힘들어서 이런 못 버텨서 뭐 그만두는 이런 이유로는 나가고 싶지 않았어요. 그냥 내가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어느 정도 이 돌아가는 걸 알고, 어, 그렇게 좀 적응을 했어요. 그때 내가 생각했을 때 만약 이 직장이 뭐 비전이 없다, 혹은 뭐 다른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면 그때는 좀 미련 없이 어, 떠나야겠다라고 사실 입사할 때부터 생각을 했었고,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사실 힘들어도 일단은 제가 삼 년은 무조건 하겠다고 어, 마음을 먹고 했었거든요.
음,
보통의 다, 뭐 다른 일을 할 때 보통 그 연차를 보통 한 삼 년 정도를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삼 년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버티겠다 해서 버텼고, 사실 지금 이제 딱 만 삼 년에 그만두는데 그렇게 삼 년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그만두는데도 되게 중간중간 아, 내가 너무 미련하게 지금 다른 거를 할 건데 미련하게 버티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, 어, 그래도 뭐 저는 처음부터 쭉 같은 생각으로 일을 해가지고, 어, 다른 길을 찾되 뭐 본인이 좀 그런 거를 딱 정하고 기준을 정하고 하면은 어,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요거는 딱 뭔가 힘들어서 뭐 그만둔다고 해서 그게 저는 그것도 못 버텨 이렇게 얘기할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.
음,
그냥 본인의 그런 성향에 맞게 굳이 버틸 필요 없이 빨리 다른 길을 찾는 게 현명할 수도 있고, 조금 더 할 수 있는 만큼 해보고 다른 걸 찾는 게 또 더 현명할 수 있고, 아니면은 괜찮으면 좀 오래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잘 본인 생각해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맞아요. 저도 이거는 약간 힘들어도 오래 버틴다, 막 무작정 버티는 건 진짜 좀 미련한, 미련한 것 같고, 시간도 솔직히 좀 아깝고, 젊을 때 할 수 있는 것도 좀 많고 한데, 근데 또 반면에는 이제 또 막 승진에 욕심이 있거나, 여기서 내가 몸을 담아서 높은 자리에 갈 거야, 난 관리자가 될 거야, 뭐 그런 분들도 꼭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맞아요. 미련할 수 있어요, 되게. 맞아요. 그쵸.
있을 수도 있고, 뭐 대학원을 가서 나를 더 발전할 거야, 뭐 자기 개발을 많이 하고 이런 분도 있는데, 그건 진짜 사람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고, 그렇게 좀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자, 이제 다음으로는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요. 신규 간호사 선생님이나 간호학생들, 이제 예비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뭐 다들 간호사라는 직업이 이제 어떤 일을 할 거다, 혹은 뭐 간호사의 직업적 한계를 다들 아마 공부를 하시고 실습하시면서 아시겠지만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병원에 입사해서 일을 하다 보면 그거를 체감하다 보면 되게, 어, 회의감이 들 때가 많거든요.
어, 그래서 저는 본인이 뭔가 좀 간호에 뜻이 있고 뭔가 내가 대학병원에서 뭔가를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 이런 분들은 꼭 조금 젊을 때는 큰 병원, 규모가 있는 병원에서 경력을 좀 쌓아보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.
음, 음, 좋아, 좋아.
그런 분이 아니라면 저는 굳이, 굳이 대학병원 혹은 굳이 임상을 경험할 필요가 있나라고 사실 생각하는 주의여서 항상 이런 뭐 질문을 받을 때면은 본인이 어떤 음, 생각을 갖고 있는지, 본인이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임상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.
음, 음,
그치만 내가 뭐 사실 별로 결정된 건 없고 앞으로 뭘 할지 잘 모르겠고 그런 사람에게는 저는 어 뭐 한번 경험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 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한번 너 할 수 있는 최고 병원을 한번 가봐라 라고 조언을 하긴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런 목표가 분명하다면 뭐 대학병원에 와서 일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좋습니다. 자, 오늘 인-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혹시 이제 선생님을 키워주신 이제 프리셉터 선생님이 계셨을 거예요. 어, 남자 선생님이셨나요?
계시죠.
여자 선생님이셨나요?
저는 여자 선생님이셨습니다.
신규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프리셉터 선생님께서 이제 키워주시고 이제 독립할 때 근데 보통 이제 뭐 선물 같은 걸 좀 관례적으로 좀 사다 이제 드리는 경우도 있고 뭐 식사라는 경우도 있는데 혹시 어떤 선물을 해주셨어요?
그쵸, 독립하죠. 아, 그쵸. 저는 그 선생님 애기 선물을 사드렸거든요.
애기, 어,
네, 애기 옷이랑 신발이랑
오, 애기 선물.
사실 뭐, 뭐 금액을 얼마를 해야 돼요, 뭐 뭘 사드려야 돼요 이렇게 다들 막 궁금해하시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 프리셉터 선생님한테 너무 고마운 게 많아서 뭐 일하면서도 배운 것도 많고 독립해서도 되게 알게 모르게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꼭 뭔가 좀, 어, 좋은 걸 해드리고 싶었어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그냥 보통은 애기 엄마들은 애기 거 뭐 사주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어,
저희 누나도 그렇고.
음,
그래서 그냥 조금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것들 선물해드렸더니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
어, 너무 의미 있는 선물을 또 해주셨구나. 좋습니다. 자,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혹시 우리 병원 입사하실 때 성적이 혹시 어떻게 되셨어요?
네.
뭐 대외 활동이나 학점, 네, 네.
학점이요? 어, 학점은 사 학년까지 해서 한 삼 점 팔에서 삼 점 구? 요 사이 됐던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이제 그 상위 몇 퍼센트인지가 더 중요하잖아요. 퍼센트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
하, 정확하지 않은데 이거 너무 오래돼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안 됐던 것 같아요.
상위 뭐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.
제가 그래도 상위 한, 한 삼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?
어, 그래요? 어, 삼십 퍼센트 정도?
삼십오 퍼센트? 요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토익이나 이제 또 외국어 점수가 더 중요하잖아요.
정확하게. 아, 토익은 어, 토익은 구백 받았었고요.
구백? 와.
토스는 레벨 칠 받았었어요.
아, 토스까지 있으시구나.
왜냐면 전 성적이 좀 낮다고 생각해서 조금 영어 성적을, 요즘은 또 블라인드라서 되게 영어 성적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우리가 또 어학이 더 중요한 게 또 있으니까. 맞아요. 그러면은 다른 뭐 대외 활동은 없으셨어요?
어, 대외 활동을 많이 한 편은 아니었는데, 어, 그, 저희 학교에서 스리랑카로 그
스리랑카요? 오,
학생 교류 활동이라고 해서, 어, 이제 거기 현지에 있는 간호대학에 가서, 어, 저희가 준비한 주제로 가지고 뭐 발표하고 거기에 대해서 토론하고 그 친구들이 준비해온 발, 뭐 주제로 가지고 발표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토론하고 또 거기 현지 의료기관 뭐 탐방하고 그런 거를 활동을 한 적이 있는데, 음, 그거 말고 교외 활동을 특별하게 했던 건 없는 것 같아요.
아, 음, 음, 음. 좋습니다. 또 이렇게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셨고 자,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았어. 좋았어.
<laughs> 이왕이면 많이 봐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좋았어요. 만당 선물을 드릴게요. 동영 한번 또 찍어줘야지. 그, 음, 잘 있나?
혼자 있으면 좀 그렇겠지만 그래도 동기랑 같이 있으면.
맛있게 드세요.